사실 그 여기 작가님이 계셔서 그런 게 아니라 저희 그 청소년 시기에는 라디오가 정말 아 그때는 사실 라디오는
저도 그랬어요. 형 때는 어떤 분을 좋아하셨어요?
아 우리 뭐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이제 이종환 선생님의 그 디스크쇼, 밤의 디스크쇼, 그다음에 이제 문세영이 하던 별이 빛나는 밤에.
그렇죠.
예.
저도 이제 바톤을 이어받아서 저희 때는 이본의 볼륨 높여요.
아, 그렇죠. 유명하죠.
이본 누나.
본 누나.
아, 진짜 뭐.
아, 2시에 데이트.
아, 2시 데이트.
예, 2시에 데이트. 아니 그래서 시간대별로 이제 프로그램 색깔이 좀 달라요.
그렇죠. 가장 극적인 거는 새벽 2시, 4시 프로하고 1시간만 지나면 5시잖아요.
예.
청취층이 확 달라져요. 거기가 제일 극적으로 달라요. 왜냐하면 새벽 2시부터 4시에 깨있는 분들은 뭐랄까 감성이 좀 충만하고 매니아틱하고 외계인은 있을까요?
충만한 분들. 예.
뭐 이런 거 막 생각하시고 막 제 마음속에 있는 저는 저를 왜 좋아하지 않을까요? 막 이런 질문을 하면 이거를 어떻게 대답해야 되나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있고 가라앉아가지고 지금 지하 200m까지 지금 내려가 있는 분들이 이제 2, 4시까지 있다면 한 5시부터는 세상 가장 열심히 사는 분들.
약간 좀 센치하고. 네. 아, 이제 신나게 막
아, 왜냐면 이른 아침 시작하시는 분들이니까.
그렇죠. 각종 배달도 하시고, 네.
공부를 하시기 위해서 뭐 출근을 하시기 위해서.
뭐 새벽반 영어 교실을 간다든가 뭐 있잖아요.
예.
하여튼간에 가장 열심히 살고 긍정적이고 외계인 같은 거 생각할 겨를도 없는 분들이 5시부터 이제 기다리고 계세요.
아. <laughs>
그래서 그때부터는 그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.
아.
좀 하루를 시작하는.
희망찬 이야기.
그렇죠.
오늘도 한번 힘내서 달려보자. 뭐 이런 이야기.
그렇죠. 그렇죠.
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시그널 중에 하나가 저 어렸을 때 아침에 랄랄라라라라라라
라라랄라 라라라라랄라라 라라랄라 여성시대.
달려가는 여성시대.
그 당시에는 아침을 여는 음악이 라디오에서는 이제 보통
네.
그렇죠.
그게
예.
7월 30일 월요일 여성시대 양희은입니다.
강석우입니다.
출근 시간에는 힘찬 출근하는 분들 맞추고 그 한창 바쁜 걸 좀 다 내보내고 출근시키고 학교 보낸 다음에 살짝 차
맞아. 차 한 잔의 여유.
맞아요.
한잔 음악을 좀 들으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곡에 맞추고
맞네. 맞아요.
네.
점심 때는 저희 같은 프로는 이동을 하면서 많이 들어요. 그 대부분 점심 먹으러 이동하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. 예.
이동하고 막 집중력이 좀 떨어진 상태죠. 그래서 그때 선곡은 좀 활기차고 밝고 이렇게 있는데.
약간 좀 빠른 템포의 노래들이 조금 더 한참 예전에 그 유산슬 씨 노래도 좀 꽤 나왔던 거 같아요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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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많이 들었죠.
예,
예.
이제 괜찮아.
맞아요. 예, 사랑의 재개발.
사랑의 재개발 이런 노래가 점심에 딱 들으면서
예, 딱 좋죠.
그렇죠.
으쌰으쌰 하기 좋죠.
딱 좋아요. 딱 좋아요.
아는 사람의 모르는 노래잖아요. 좋잖아요.
아는 사람의 모르.
<laughs>
유재석 씨가 노래를 불렀어?
아, 딱 좋죠, 그러면은.
딱 좋습니다. 딱 좋아요.
아, 우리 라디오 작가를 오래 하셨으니까 저희가 좀 예시 상황을 들으면 거기에 맞는 음악을 좀 추천해 줄 수 있습니까? 헬스할 때 들으면 좋은 노래.
아, 그 사연 신청하신 분 중에 살을 빼고 싶어가지고 요요가 너무 온다. 지독한 이 요요가 또 찾아왔네요. 이 불뚝 나온 배와 헤어지고 싶습니다. 정태춘의 떠나가는 배. 뭐 이런 거.
저기 또
이런 게 싱글벙글쇼 하는 배.
나가는 배.
그런 거죠.
<laughs> 이건
뭐 저희가 아는 기존의 선곡과는 좀 많이 다르긴 하네요.
또 다르죠.
와, 정태춘, 박은옥 선생님의 저 떠나가는 배줄은 진짜 몰랐어요.
이 배와 헤어지고 싶다.
깜짝 놀랐습니다. 예. 썸 탈 때 너무 설레서 이 공기, 이 온도, 이 습도까지 좀 기억하고 싶다. 썸 탈 때 좋은 음악.
썸 탈 때 싱글벙글쇼는 주로 썸 뭐 이미 결혼한 상태에 된 분들이 많이 듣기 때문에 썸은 많지는 않은데.
아, 그럼 이건 통과입니다.
예.
예, 이건 통과예요. 자, 싱글벙글쇼에서는 예, 썸 타는 그 상황이 그렇게 많지가 않대요.
대부분은 결혼한 상태에서 들으세요.